안녕하세요. 천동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이곳에 왔어요. 더 바리스트로. 아시아 스타일 지점인가 그렇더라고요. 이 카페가 치앙마이의 지점이 되게 여러 곳이 있더라고요. 일곱 곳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여기 있네요. 여덟 개네, 여덟 개. 이렇게 총 여덟 개가 있습니다. 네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너무 좋습니다. 야, 너무 잘 돼 있어요. 그 저희 나라 되게 잘 돼 있는 그런 카페들하고 비교를 해도 크게 뒤처지지 않습니다. 네, 너무 좋아요. <clears throat> 외부의 좌석들이 또 이렇게 있고요. 내부의 좌석들도 있고, 저희 가족은 내부에 있습니다. 일단 외부를 먼저 좀 둘러볼게요. 이런 모습입니다. 어? 이거는 뭐지? 스티커 사진일까? 음, 이런 길들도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외부도 있고 안에 에어컨이 엄청 빵빵해요. 저는 시원해서 좋던데 좋습니다. 너무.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많고요. 쭉 가볼게요. 저희 가족들은 이 안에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에서 라이브 공연을 계속 한대요. 그래서 음악 소리가 계속해서 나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여기, 여기 계신 분들이 직접 공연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이런 모습입니다. 외부 화장실도 있고 내부 화장실도 있고요. 너무 잘 돼 있은, 잘 돼 있어요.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하더라고요. 이 대나무 이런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이렇게 별채가 있네요. 별채. 안에 내부도, 네, 내부에도 좌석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들어가 볼까? 이, 이 공간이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찍, 찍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벽이 되게 멋있어요. 실제로 보면. 음, 네, 요런 카페입니다. 내부를 한번 볼까요? 내부는 뭐 별게 없습니다. 내부는 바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메인 공간, 메인 홀이 여기더라고요. 메인 홀. 네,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